오늘의운세 양띠운세 오십오 년생, 육십칠 년생, 칠십구 년생, 구십일 년생 양띠 띠별 운세. 점집 금휘궁 사업운, 투자운 동업운 매매운 계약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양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바른 목표를 세우니 조력자를 얻게 되는 희망의 일진입니다. 따라서 타인과 협력하여 이를 도모한다면 액운을 물리치고 행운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호운이 왔으니 지금은 무엇보다 분산되어 있는 힘을 한 곳으로 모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목표를 위해서는 사심을 버리고 남에게 마음을 열어 도움을 받는다면 이를 무난히 성사시키고 땀 흘린 보람을 얻을 것이니 조금 더 참고 견디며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 전진이 약속되어 있는 길한 운세에는 자칫 마가 끼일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행동하여야겠습니다. 즉 조그만 갈등도 쉽게 싹이 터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상이니 각별히 주의하시고 만약 가족 간의 화합을 이룬다면 더욱 길하여 순탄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애정 문제를 보면 이제까지 같은 자리에만 머물러 있던 교제가 진전을 보이면서 관계가 매우 깊어지는 형상입니다. 특히 청춘 남녀에게는 두 사람의 미래의 기쁨이 가득할 상이며 미래를 약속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날이라 하겠습니다. 만약 상대가 소띠나 토끼띠생이라면 화끈한 연애를 좋아하는 타입이라 맑은 물이 있는 호수가나 계곡이 데이트 코스로 제격이며 또는 비 오는 날에 낭만도 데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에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소원하는 바는 경쟁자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한 길만을 고집하여 계속 전진한다면 계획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겠습니다. 욕심껏 이루기에는 아직은 적당한 때가 아니니 작은 성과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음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천우가 빛을 발하는 운이니 기다렸던 일이 해결될 조짐이 보이는 길일입니다. 그러나 가까운 사람에게는 속마음을 보이지 말고 투자를 크게 하는 것은 불리하니 예상의 반 정도로 만족하셔야 합니다. 한편 뜻밖의 성공에도 남에게 베푸는 것에 인색하면 들어오는 복이 깎이겠으니 올바로 처세해야 합니다. 이동수는 불리하니 비록 이사계획을 세웠다 하여도 진행은 미루는 것이 좋겠고 특히 동쪽으로의 이동은 금해야 합니다. 만약 불가피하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여 방향과 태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한편 여행은 대체로 모두에게 무난한 징조이나 닭띠 생과는 먼 여행을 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색상은 황색 녹색입니다. 금전운을 살펴보면 건실한 거래처를 확보해서 판매나 자금의 융통에 그다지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단 타인으로부터 금전의 투자 요구가 있을 때 한 사람 말만 믿고 무리한 투자를 하면 오히려 괴로움을 겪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과천 유명점집, 하남 유명점집, 성남 유명점집, 분당 유명점집, 광명 유명점집, 인덕 유명점집, 평촌 유명점집, 부곡 유명점집, 화성 유명점집, 안양 유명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